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공포 이야기가 전파되곤 한다. 이 중 한 가지 잘 알려진 이야기를 소개하겠다. 이 이야기는 어느 산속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다. 과거 이 마을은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던 번잡한 곳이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인구가 줄기 시작했고 이제는 몇 가구만이 남아있는 조용한 마을로 남게 되었다. 마을의 한 중앙에는 오래된 폐가가 자리 잡고 있었는데 이 집은 오랜 시간 동안 비어 있었다. 주민들은 그 집을 피하는 경향이 있었고 아무도 그곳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 집에서 무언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다고 믿었다. 이야기는 한 젊은이가 그 마을을 방문하면서 시작된다. 그는 도시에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시골로 여행을 왔지만 우연히 그 마을에 도착했고 마을의 고즈넉한 분위기의 매력을 느끼게 되었다. 마을 주민들은 친절했지만 하나같이 그 폐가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면 입을 다물었다. 젊은이는 호기심이 많아서 결국 그 폐가를 직접 찾아가 보기로 결심했다. 비록 주민들의 경고가 있었지만 그는 낡은 대문에 자물쇠를 열어 집 안으로 들어갔다. 처음 집안에 들어가자 오래된 먼지 냄새와 함께 음산한 분위기가 그를 감쌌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호기심에 굴복하여 집 안을 탐험하기 시작했다. 집안은 수십 년 전의 가구와 장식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거실과 주방을 지나 서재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오래된 일기장을 발견했다. 일기장은 이 집에서 마지막으로 살던 가족의 것이었다. 처음 몇 페이지는 평범한 가정의 이야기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술은 점점 더 불안정하고 혼란스러워졌다. 일기에는 가족이 이 집에서 겪은 이상한 현상들, 밤마다 들리는 발소리와 집안의 물건이 혼자 움직이는 것 같은 일이 기록되어 있었다. 가족은 결국 이 집을 떠나기로 결정했지만 마치 무언가가 그들을 집안에 붙잡아 두려는 것 같았다는 내용이 있었다. 뒤이어 일기장의 마지막에는 읽을 수 없는 난잡한 글씨로 도망쳐야 한다 는 문장이 여러 번 반복되어 있었다. 읽는 것만으로도 그의 피부에 소름이 돋았다. 그 순간 젊은이는 집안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소리를 들었다. 혹시나 하고 뒤를 돌아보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불길한 기분을 떨쳐낼 수 없었다. 그의 직감은 그곳을 빨리 벗어나라고 경고하고 있었다. 그는 일기장을 챙기고 급하게 집을 나와 마을로 돌아왔다. 마을로 돌아온 그는 주민들에게 일기장과 자신이 겪은 일을 이야기했다. 주민들은 하나같이 충격을 받았고 그제서야 폐가에 얽힌 진실을 밝혀 주기 시작했다. 그 집은 예전에 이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가족이 살던 곳이었다.
하지만 그 가족은 점차 미쳐갔고 이유를 알 수 없던 그들의 불행한 삶은 결국 비극으로 끝이 났다. 마지막에 들린 소식으로는 가족이 모두 실종되었고 그 이후로 그 집은 아무도 살지 않는 버려진 상태로 남게 되었다. 젊은이는 다시는 그 마을을 방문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일기장을 통해 그 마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잊지 못했다. 이야기는 그렇게 끝났지만 인터넷을 통해 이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나갔고 많은 사람들이 이 소름 돋는 이야기와 폐가에 대해 흥미를 가지게 되었다. 몇몇은 실제로 그곳을 찾아가는 시도를 하기도 했지만 마을 주민들은 여전히 그곳에 발을 들이지 말라고 충고하고 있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마치 진짜인 것처럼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때로는 실제보다 더 집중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한국 인터넷에서 공포 이야기가 인기가 있는 이유도 바로 이러한 점 때문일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주의 이 이야기는 순전히 허구이며 공포감을 조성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며칠 전 나는 친구들과 함께 옛날 학교 친구들 모임에 다녀왔다. 모임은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 위치한 오래된 주택에서 열리게 되었는데 그 집은 몇 년 전 방영된 심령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적 있는 것으로 유명했다. 당시 방송에서는 그 집에서 발생한 불가사의한 일들과 기이한 소문들에 대해 다뤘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믿지 않았고 오히려 공포영화처럼 얘기거리가 될까 싶어 그곳에서 모임을 갖게 된 것이다. 도착했을 때 집은 뭔가 음산한 느낌을 풍겼다. 낡은 벽에 담쟁이가 얽혀 있었고 문은 삐걱거리며 열렸다. 우리가 안으로 들어갔을 때 안주인이었던 친구의 삼촌은 조심스럽게 집 안을 둘러보며 몇 가지 주의사항을 설명했다. 그는 밤이 깊어가면 특정한 방은 들어가지 말라고 당부했다. 그 방은 오래전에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던 장소라고 했다. 우리는 이야기를 귀담아 들었지만 어차피 그저 재미있는 이야기일 뿐이라며 웃어 넘겼다. 모임은 시작부터 왁자지껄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의 대화는 즐거웠고 음식과 술이 더해지면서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며 점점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갑자기 방 안에 불이 깜빡거리기 시작했고 텔레비전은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는데 혼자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했다. 우리는 모두 장난이려니 생각했지만 차츰 분위기는 묘하게 흘러갔다. 그러다 친구 중 한 명이 그 금기를 깼다. 그는 호기심에 그 금지된 방을 열어본 것이다. 문을 연 순간 우리 모두 방 안에서 찬 기운이 느껴져 몸을 떨었다. 방 안에는 먼지 쌓인 오래된 가구와 금이 간 거울이 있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등골을 오싹하게 만든 것은 방 한 구석에 놓인 의자였다. 그 의자는 과거 사진 속에서도 늘 그 자리에 있던 의자로 소문에 따르면 과거 그 집에 살던 여자의 영혼이 앉아 있다는 것이었다. 우리는 서둘러 문을 닫았다.
그 이후로 모임의 분위기는 깨지고 말았다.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몇몇 친구들은 바람 때문에 문이 저절로 열린다고 했지만 그때마다 아무도 그 자리에 없었다. 어떤 친구는 갑자기 식은땀을 흘리며 불안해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누군가는 자꾸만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는 것 같다고 했다. 결국 우리는 그날 밤을 버텨내지 못하고 모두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그런데 집을 떠나려 시간이 되자 또 다른 일이 벌어졌다. 그 집을 떠나려 할 때마다 자동차가 시동이 걸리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고장이 발생했다. 마치 이곳이 우리를 놓아주기 싫어하는 것처럼 말이다. 어렵사리 집을 빠져나온 이후 친구들은 한동안 그 사건에 대해 입을 열지 않았다. 마치 그날 밤이 없었던 것처럼 말이다. 그러나 그날 이후로도 우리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그 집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경험담을 접할 수 있었다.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그 집에 머무르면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된다는 말을 남겼다. 그리고 그때마다 마지막에 남겨지는 한 문장, 그 방의 문을 열지 마세요. 이 문장은 지금도 상상할 수조차 없는 끔찍한 일들을 떠올리게 한다. 그리고 지금 나는 이 이야기를 쓰면서 문득 내 뒤에서 서늘한 기운을 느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에게도 당부하고 싶다. 혹시 그 집 근처를 지나가게 된다면, 그리고 우연히 그 집을 방문하게 된다면 꼭 그 방의 문은 열지 말아 달라고. 세 번째 이야기. 대한민국 남쪽 끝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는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오래된 저택이 있었다. 구름 낀 날 마을을 오가던 사람들이 가끔씩 그 저택을 올려다보면 희미하게 창가에 서 있는 사람의 실루엣을 볼 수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그 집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았다. 20년 전 서울에서 제주도로 이사온 김씨 가족이 처음으로 그 저택에 입주했다. 머무르는 집이 마땅치 않아서 우선 저택에 임시로 거처를 정했다고 했다. 처음 며칠 동안은 아무런 이상도 없었다. 오히려 자연과 가까운 삶을 살 수 있어 가족 모두가 만족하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막내딸 수진이는 홀로 잠에서 깨었다. 이상한 기분이 들어 주위를 둘러보니 침실 밖복도 끝에서 무언가가 햇볕처럼 일렁이는 듯한 빛을 내고 있었다. 수진이는 궁금한 마음에 살금살금 복도를 걸으며 그 빛을 따라갔다. 빛은 저택의 낡은 문으로 사라졌다. 호기심 많은 아이였던 수진이는 문을 열고 들어갔다. 그 순간 기이한 소름이 온몸을 휘감았다. 그곳은 오래된 벽지와 부서진 가구로 가득한 방이었다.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수진이를 바라보고 있었다. 큰 눈과 창백한 얼굴, 그리고 회색빛으로 빛나는 형체. 수진이는 비명을 지르며 방을 빠져나와 부모님 침실로 달려갔다. 그녀의 비명은 가족을 깨웠고 모두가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지만 아무도 아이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다.
단순한 악몽일 거라며 다들 그녀를 다독였다. 다음 날 아침 수진이는 자신이 본 것을 그려내려고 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형체에 대해 기억이 가물가물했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했다. 그것은 인간이 아니었다. 며칠이 지나고 수진의 오빠 준희도 이상한 경험을 했다. 밤중에 화장실에 가는 길에 그는 똑같이 복도 끝에서 어딘가로 이어지는 희미한 빛을 목격했다. 처음에는 무엇인지 무시하려 했으나 발걸음이 저절로 그 빛을 따라가고 말았다. 준희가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수진이가 경험한 그 신비로운 방이었다. 그곳엔 아주 오래된 거울이 놓여 있었고 그 거울 속에서는 준희가 아닌 어떤 다른 형체가 미소 짓고 있었다. 온몸이 얼어붙은 듯한 공포를 느끼며 준희는 그 방에서 빠져나왔다. 방금 자신이 본 것이 무엇이었는지 숨을 고르고 생각해보려 했지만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비슷한 사건이 가족 내에서 한 번 더 발생하자 김씨 가족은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다. 그 무렵 마을 사람들 사이에는 저택에 대한 괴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그 저택은 몇 세기 전 한 여인에 의해 지어졌다고 한다. 그녀는 혼자 살며 마을 사람들과는 전혀 교류하지 않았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가 목을 매달아 죽은 채 발견되었고 그 뒤로 그녀의 원한이 저택을 떠돌고 있다고 했다. 김씨 가족은 이 소문을 듣고 나서부터 저택을 떠날 준비를 했다. 그들은 마침내 제주도로 이사가기 위해 집을 떠나려고 하는 날 집의 마지막 정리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날 밤 저택에서는 마치 폭풍이라도 부는 것 같이 문이 쾅쾅 울리고 창문이 덜컥거리며 시끄러워지기 시작했다. 저택 주변에는 갑자기 발밑에서부터 안개가 차오르기 시작했다. 이상한 분위기에 가족이 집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순간 지하실 쪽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아버지인 김 씨는 마지막으로 확인차 지하실로 내려갔고 거기에는 이전에 보지 못했던 낡은 일기장이 놓여 있었다. 호기심에 그 일기장을 펼친 그는 글씨가 번져 알아볼 수 없는 어지러운 필체로 쓴 유언을 발견했다. 나는 결코 여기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너희 모두도 마찬가지다. 그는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남은 물건을 모두 정리하고 마지막으로 저택을 떠났다. 다행히 가족은 무사히 제주도로 이사할 수 있었다. 이후로 두 번 다시 저택 근처에는 가지 않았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수수께끼 같은 그 저택을 경계하며 저택의 창문에서 누군가가 밖을 내다보고 있다고 믿고 있다. 그리고 저택에 관해 아직도 많은 이야기가 실려 돌아다닌다. 마을에 새로운 이주자가 온다면 사람들은 항상 그들에게 경고하곤 한다. 저택에 가까이 가지 마세요. 그곳엔 아직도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을의 외곽, 저택은 여전히 서 있다. 언제라도 새로운 가족을 맞이할 준비가 된 듯이.